네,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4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에서 7절까지 말씀. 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네. 오늘 눈이 굉장히 많이 와요. 그죠? 온 세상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으시는 것처럼 또 눈이 온 세상을 덮고 있는데요. 우리 안에 그 주님의 은혜가 우리를 덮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눈이 온 세상을 덮는 것처럼 서로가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고 또 사랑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들이랑 함께 같이 서로 인사 나눌까요? 나도 당신을 덮어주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눌까요? 네, 눈이 세상을 덮듯이 네, 나도 당신을 좀 덮어주겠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 좀 덮어주세요. 이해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laughs> 네. 네. 오늘은 예수님이 오신 날을 기념하는 성탄절입니다. 성탄절. 우리가 성탄절 하면 인사할 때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그래서 메리라고 하는 것은 기쁘다 이렇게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는 예수님을 말해요. Mas는 뭐냐면 예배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쁘게 예수님을 예배하자 이런 의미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메리 크리스마스 그렇게 인사하잖아요, 성탄절 때. 근데 결국은 예수님은 누군지 알지도 못하고 예수님께 예배하지도 않잖아요. 그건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죠. 진정한 메리 크리스마스는 성탄의 참된 의미를 알고 또 그 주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자가 메리 크리스마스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 기쁘게 예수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우리 한번 인사 한번 서로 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네.
여러분, 우리가 여름에 보면은 맴맴맴맴 매미가 울잖아요. 근데 매미가 이 땅 위에서 살아가는 기간은 굉장히 짧다고 합니다. 얼마 정도 살까요? 2주, 맞아요. 오, 야, 역시 이런 데에는 우리 국한이가 최고예요. 국한이가 백과사전이에요. 네. 매미가 2주에서 뭐 길게는 한 달을 못 산다고 해요. 그런데 매미가 땅 속에 있는 기간은 얼마일까요? 3에서 7년. 네, 백과사전입니다. 네. 3에서 7년, 길게는 한 7년 정도 땅 속에서 있다가 땅 위에 올라와서 있는 기간은 불과 2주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오랜 인고의 시간, 참는 시간, 견디고 기다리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죠. 모든 것이 드러나지 않는 그런 시간이 있어야만 드러나는 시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헤아리기 어려울 정도로 오랜 시간을 기다리고 준비했다가 마침내 때가 되어서 이루어진 그런 한 가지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나신 사건입니다. 여러분, 성경과 다른 모든 경전의 차이가 있다면 시간의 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성경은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오랜 역사가 이스라엘의 조상부터 아브라함부터 나라가 만들어지기 전부터 여러 나라가 만들어지는 과정, 왕들의 역사, 그 이후에 나라가 망하는 역사, 이런 것들이 기록되어 있죠. 역사예요. 성경은 역사책입니다. 그리고 기록되는데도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구약 성경에서 오래된 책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런 책들은 1000년 이상 걸렸습니다. 기록되는 1000년, 그러니까 기원전 1000년 이전에 기록된 책들이에요. 그리고 구약 성경 중에 가장 마지막에 기록된 책은 말라기인데, 말라기 같은 책들은 기원전 약 430년 정도에 기록됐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 가장 늦게 기록된 책은 기원 후 AD 90년경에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이처럼 한 사람이 어느 한때에 기록한 게 아니라 여러 저자가, 여러 사람들이 각 책들을 오랜 시간에 걸쳐서 기록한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긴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죠.
세상에 있는 다른 경전, 다른 모든 경전은 한 시대의 특정한 사람의 그 가르침과 깨달음을 기록한 책들입니다. 불경은 석가모니라고 하는 한 사람이 한 시대에 기록한 책이에요. 그 사람의 깨달음과 삶을 기록한 책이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코란은 마호메트라고 하는 한 사람의 가르침을 기록한 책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과 세상에 있는 다른 경전의 아주 큰 차이는 뭐냐면 성경은 뭐가 기록되어 있다? 역사가 기록되어 있다. 역사. 긴 인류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역사가 기록된 것이 왜 중요하냐? 왜냐하면 긴 시간 동안 어떤 일에 대해서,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예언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예언이 이루어지고 그 예언이 시간이 지나서 성취된 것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단순히 한 역사가 기록된 것이 아니라 세상의 역사처럼 역사가 기록된 게 아니라 그 안에 예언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성경의 특별한 차이점입니다. 역사책과도 다르고 또 일반 경전과도 다른 성경의 유일한 독특한 차이점이죠. 역사이면서 예언이 기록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성경에는 구약 성경에 메시아에 대한 예언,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약 350개 정도가 기록되어 있대요. 350개. 그리고 간접적인 예언은 예언까지 포함하면 450개 정도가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미래에 일어날 일을 1년 후, 10년 후, 100년 후에 일어날 일을 예언하고 그 예언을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여기 있습니까? 우리는 미래를 알 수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감에 기록된 이 성경은 천년에서 수백 년 전부터 한 사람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기 1300년 전에 쓰여진 창세기 3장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의 후손이 사단의 머리를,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300년 후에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이 여자의 후손으로 태어나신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갈라디아서 4장 4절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갈라디아서 4장 4절은 신약에 기록된 책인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자, 때가 참에 예언이 되었어요. 예언이 되어서 오랜 시간이 흘러서 때가 되었어요. 때가 되어서 누가 예수님이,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냈는데 누구의 후손으로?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어요. 여자에게서. 그래서 여자의 후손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는 동정녀 마리아에게 났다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동정녀를 통해서 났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1300년 전에 예언한 것이 1300년이 지나서 이루어진 것이죠. 자, 예수님이 오시기 1000년 전에 기록된 사무엘하에 보면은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난대요. 한 사람의 가문에서 태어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누구의 후손일까요? 다윗 가문의 후손이에요. 예수님의 아버지라고 하던 사람 요셉이죠. 요셉은 누구의 가문일까요? 요셉도 다윗 가문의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다윗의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미가서 5장 2절, 이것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700년 전에 기록된 책입니다. 그런데 이 책에는 예수님이 어디에 태어난다고? 베들레헴에 태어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700년이 지난 후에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마구간에 태어났습니다. 이사야 53장에 보면 예수님이 고난당하고 죽으실 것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여러 성경에는 예수님이 친구에 의해 배반당할 것이 기록되어 있고요. 또 어떤 곳에서는 그 위에 있는 우두머리를 이렇게 없애니까, 처형하니까 제자들이 흩어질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처럼 예수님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떠나버리고 흩어졌었죠. 메시아가 어떤 곳에는 부자의 무덤에 장사될 것이 기록되어 있는데 실제로 예수님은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고 하는 한 부자가 자기가 묻히려고 판 그 굴에 장사되었습니다. 어떤 곳에는 메시아가 그 뼈가 꺾이지 않을 것이 기록되어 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 다른 양편에 있는 강도들은 다리를 꺾어서 죽였는데 예수님은 뼈를 꺾지 않았어요. 또 어떤 곳에는 메시아의 그 옷을, 겉옷을 사람들이 찢어서 나누고 속옷은 제비 뽑을 것이 기록되어 있는데 실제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겉옷을 나누어서 가져가고 속옷을 제비 뽑았습니다. 이것처럼 성경에 나오는 아주 사소한 일들까지도 수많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언들이 성취되었습니다.
매미가 나무에 올라가서 맴맴맴맴 울기 전에 몇 년 동안 땅에 있다고요? 7년, 7년. 긴 시간이 걸려야 매미가 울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미 태초에 예수님을 보내실 것을 계획을 세우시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하시고 그리고 그 예언이 때가 되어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을 세워서 그 민족을 통해서 예언의 과정들이 기록되어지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세상에 있는 아주 독특한 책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역사 기록이나 아니면 소설이나 이런 책들은요, 시간이 지나면 이 원본이 있잖아요. 원본이 있고 사본이 있잖아요. 사본, 옛날에는 아주 옛날 고대의 책들은 옮겨 적을 때 출판술이 발달하지 않았으니까 그대로 찍을 수가 없어요. 그것은 다 일일이 사람이 손으로 적었죠. 손으로 일일이 사람이 적었던 고대의 서적 중에 원본과 거의 유사한 사본들은 없어요. 사람들이 사본을 만들 때 사람들은 자기 생각을 거기에다가 더 첨삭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세계에서 가장 많이 발견되는 사본이 뭐냐면 원본이 있고 사본이 있는 그 고대의 기록물이 성경입니다. 성경은 수천 수만 가지의 사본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본을 보면 놀랍도록 비슷합니다. 똑같습니다. 접속사나 이런 부분에 점이 있고 없고 이런 부분에 차이가 있을 뿐 내용의 99.9%가 동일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것을 옮겨 적을 때마다 몸을 씻고 펜을 씻고 그 다음에 글자 숫자를 정확하게 세서 정확하게 기록하려고 애를 썼어요. 하나님은 독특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성경이 기록되게 하셨는데 그 기록에 보니까 예언이 있는 거예요. 미래에 대한 예언이 있고 수백 가지의 미래의 그 예언들이 있는데 그 수백 가지의 미래의 예언들이 누구를 통해서 성취됩니까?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사람이 미래 수백 년 후에 되어질 일들을 예언하고 그 예언들이 실제로 한 사람에게 수백 가지의 예언들이 성취되는 것이 사람의 힘으로 가능한 일입니까? 아니죠. 이건 사람이 한 일이 아니고 우연에 의해서 되어진 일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성취하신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민족을 통해서 예언하시고 그 예언이 이루어지도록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죄 용서를 알게 하시기 위한 것이죠. 여러분, 얼마나 놀랍습니까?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보여주시고 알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향한 그 구원의 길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그 일들을 이루어 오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 사랑이야말로 얼마나 깊은 사랑입니까? 얼마나 오랜 사랑입니까? 하나님은 오래전부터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래전부터 저와 여러분을 향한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참에, 때가 되어 이 땅 가운데 그 예언의 성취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오신 성탄을 단순히 이 한 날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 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깊은 사랑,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 하나님의 열심, 그 열심을 생각하면서 이 성탄을 맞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은 하루 이틀의 사랑이 아닙니다. 태초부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정말 크고도 깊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예수님이 정확히 언제 태어나셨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12월 25일을 예수님의 탄생 기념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오래전부터 계획된 하나님의 사랑의 결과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겠습니다. 성탄절은 하나님이 인간 곁으로 오신 날입니다. 성탄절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준 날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성탄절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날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성탄절은 우리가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이 성탄을 의미 있게 뜻깊게 보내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바르게 고백하는 것이 성탄절을 뜻깊게 보내는 것입니다.
성탄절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날이고 또 나와 함께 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날이고 하나님이 날 구원하셔서 나를 아들로 삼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6절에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아빠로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 되십니다. 아빠 됩니다. 여기 아빠 여러분들, 엄마 여러분들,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자녀들이 실수하고 비록 부족하고 모자라도 때로는 혼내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존재 자체를 사랑합니다. 이유 없이 사랑합니다. 이것이 부모의 마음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무언가 잘난 게 있어야 사랑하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언가 선한 것을 행해야 사랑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유 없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들 앞에 나아갈 때는 여러 가지 내 어떤 자격이나 조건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이유 없이 조건 없이 나의 존재 자체를 사랑하시는, 그래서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아들여졌다는 사실을 깊이 고백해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존귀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성탄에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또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찬양하는 그런 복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 드립니다.